안녕하세요. 공기업에 도전하시는 여러분을 위해 노력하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에 힘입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몸에 나쁜 술이나 담배에 부과하듯이 당류 섭취를 제한하기 위해 정부가 도입을 검토 중인 세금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설탕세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13세기 초 칭기즈 칸이 세운 제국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몽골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윈스턴 처칠 영국 수상이 받은 노벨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노벨 문학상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공공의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비영리 민간단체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NPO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일정한 방향으로 나아가던 파장이 매개 물질의 표면에 부딪혀서 나아가던 방향을 반대로 바꾸는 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반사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유해 폐기물의 국가 간 이동 및 처리에 관한 국제협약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젤협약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징병제를 실시하고 있는 나라에서 군복무 대신 해당 기간 중 기간산업 육성이나 기타 공익 목적을 위해 근무하도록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대체복무제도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기업이 임직원에게 일정 수량의 자기 회사의 주식을 일정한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스톡 옵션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사용자가 근로자를 고용할 때에는 자유이나 일단 고용되면 일정 기간 내에 노동조합에 가입해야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유니언숍입니다. 국제 문제입니다. 영국 북해 지역에서 생산되며 주로 유럽과 아프리카 지역에 거래되는 원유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브렌트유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전 세계 100살 넘게 사는 장수마을로 암과 치매가 거의 없는 곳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블루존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고려시대의 왕명의 출락, 궁궐, 수기, 군국기무 등의 정무를 담당한 중앙관청으로 추밀원 또는 밀직사로 불리기도 하던 이곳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중추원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전류의 세기는 전압에 비례하고 전기 저항에 반비례한다는 법칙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옴의 법칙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짧은 시간에 간편하게 조리하여 먹을 수 있는 가정식 대체식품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HMR입니다. 스포츠 문제입니다. 야구에서 타자의 타격 후 수비수가 그 타구를 잡아 두 명의 공격수를 아웃시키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병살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께 많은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노력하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